하나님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 너희는 태초부터 이루어진 일들을 기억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 밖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와 같은 이는 없다. 아멘. 한국의 한 종교 철학자가 쓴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제목은요, 신의 위대한 질문입니다. 신의 위대한 질문. 이 책의 백육십칠 페이지를 읽다 보면 바다 거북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다 거북이. 공부를 정말 많이 한 저자가 지금은 사멸된 고대 언어의 뜻을 분석해서 설명하고 매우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책의 흐름을 이어오다가 그가 갑자기 뜬금없이 바다 거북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처음엔 야, 이거 중학교 생물 수업 시간에나 나올 법한 주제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다가 그 내용이 너무 흥미롭기 때문에 자세하게 읽게 되었습니다. 자세하게. 모든 어린 생명들처럼 아주 작은 새끼 거북이의 일생은 그의 엄마 거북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어미 거북이는 바다를 건너 자신이 아주 오래전에 태어난 그 해안가로 돌아옵니다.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알을 낳는 연어와 매우 비슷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요, 연어는 알을 낳고 그의 생을 마감하지만 어미 거북이는 다시 바다로 돌아갑니다. 어미 거북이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과정은 연어들처럼 매우 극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다에는 어미 거북이의 귀향을 위협하는 많은 장애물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바다의 제왕인 상어가 가장 무서운 포식자입니다. 상어. 그리고 모든 먹이 사슬에 최고의 정점에 있는 인간은 언제든지 바다 거북이를 포획해서 식용으로, 때로는 장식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미 거북이는요, 자신 앞에 도사리고 있는 이 많은 위험들을 피하기 위해 최악의 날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최악의 날. 파도가 제일 높은 날, 그리고 여름 중 가장 뜨거운 날을 골라 이동을 시작합니다. 거칠고 높은 파도를 가르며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헤엄쳐서 자신이 태어난 해안가에 한밤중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한밤중. 그리고 바닷물이 미치지 않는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 눈에 잘 띄지 않는 후미진 모래사장을 찾아 그곳에 둥지를 틉니다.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모래를 팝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신의 몸을 고정시킨 후에 육 주 전에 임신한 자신의 소중한 알들을 낳습니다. 어미 거북이는요, 알을 낳은 뒤에 자신의 배에서 나온 알들을 한 번쯤 쳐다볼 만한데 눈길 한 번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곧바로 물고기 지느러미처럼 생긴 뒷발을 이용해서 둥지를 급하게 덮습니다. 맹금류로부터 알을 지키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거의 반나절이 걸리는 이 위대한 일을 마친 다음에 어미 거북이는 다시 바다로 향합니다. 어미 거북이의 역할은 끝났습니다. 이제 세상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아기 거북이의 역할만 남았습니다. 아기 거북이. 새끼 거북이는요, 이 개월 정도 알에서 자란다고 합니다. 이 개월. 그리고 인간들처럼 잠깐 임시 치아가 나오고 이 임시 치아를 이용해서 알의 껍질을 깨트린다고 합니다. 알의 껍질. 딱딱한 껍질을 깨트리기 위해서는 임시 치아가 부러지고 입에서는 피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만약 힘들고 아프다고 해서 하던 일을 중단하면 아기 거북이는 알 속에 갇혀서 죽습니다. 죽어요. 물론 아기 거북이가 알을 깨고 나왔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닙니다.
진짜 시작은 이제부터입니다. 새끼들은요, 어미 거북이가 알을 낳고 덮어놓은 삼십 센티미터 두께의 모래층을 뚫고 위로 올라와야 합니다. 어미 거북이가 다져놓은 모래층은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아기 거북이가 이걸 뚫고 올라오는 데에는 적게는 삼 일, 많게는 칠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 작은 아기 거북이는 태어날 때 그의 몸무게가 삼십 퍼센트가 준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가. 거의 다 도착했어도 아기 거북이들은 섣불리 모래 표면 위로 올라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요? 모래 위에는 자신들을 먹잇감으로 노리고 있는 수많은 맹금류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아기 거북이들은 가만히 숨을 고르고 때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빛이 가장 약한 한밤중에 일제히 모래 사장 위로 올라오고 있는 힘을 다해 바다를 향해 질주합니다. 바다에 도착한 새끼 거북이들은요, 무려 사십팔 시간 동안을 헤엄친다고 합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그리고 그 긴 시간, 꼬박 이틀을 헤엄쳐서 그들이 최종적으로 향하는 곳은 바다의 가장 밑바닥, 밑바닥, 바로 심연입니다. 심연. 저는 아기 거북이, 아기 바다 거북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요, 다 읽고 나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한 가지 궁금증. 그건 어, 왜 하필 심연일까? 왜 하필 심연일까? 왜 하필? 정말 죽을 고생을 해서 알을 깨느라 임시 치아가 다 부러지고 입에선 피가 나고 자기 체중의 삼십 퍼센트를 잃고 나서 왜 최종적으로 도착하는 곳이 왜 하필 바다의 가장 밑바닥일까? 다시 체중을 불리기 위해서는 먹잇감이 풍부한 산호초 주변이나 아니면 해조류가 잘 발달돼 있는 바닷속 암벽이 최고의 장소가 될 수 있는데 왜 아기 거북이들은 바다의 밑바닥을 자신들의 최종 목적지로 선택했을까?
물론 저는요, 아기 거북이가 왜 그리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는 알지 몰라요. 저는 그 답을 모릅니다. 아기 바닥이, 아기 바다 거북이의 몸이 그리고 아기 거북이의 브레인이 왜 그런 명령을 내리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근데요, 저는 아기 바다 거북이의 정확한 생물학적 이유와는 무관하게 이런 생각은 해봤습니다. 이런 생각. 뭐냐면, 만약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갔다면 아기 바다 거북이는 가장 높은 곳을 볼 수 있겠다. 가장 높은 곳. 무슨 말이냐면 그림에서 보듯 아기 바다 거북이는 비록 똑같은 하늘도 이 지구에서 가장 높은 하늘을 보는 존재입니다. 가장 높은 하늘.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기 바다 거북이가 가장 밑바닥에 있다고 해서 꼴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방향을 바꾼다면, 방향, 보는 방향, 움직이는 방향을 바꾼다면 사태는 달라집니다. 사태는 달라져요. 아기 바다 거북이는 꼴찌가 아니라 첫째가 됩니다. 첫째. 가장 밑바닥에 있다는 건 만약 방향을 바꾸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입니다. 너희는 태초부터 이루어진 일들을 기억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와 같은 이는 없다. 우린 이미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익숙합니다. 익숙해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에서도 여러 번 반복되며 강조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서학자들은요, 이사야 사십오 장부터 제이 이사야서라고 부릅니다. 제이 이사야서. 그리고 창세기 역시 제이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에 작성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창세기도.
사실 이사야서 이사야 사십오 장에는 창세기에 기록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입니다. 나는 빛도 만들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주고 재앙도 일으킨다. 나 주가 이 모든 일을 한다. 십이 절입니다. 바로 내가 친히 이 땅을 만들었으며 바로 내가 그 위에 인류를 창조하였다. 내가 손수 하늘을 폈으며 그 모든 별에게 명령을 내렸다. 십팔 절입니다. 하늘을 창조하신 주, 땅을 창조하시고 조성하신 하나님, 땅을 견고하게 하신 분이 말씀하신다. 그분은 땅을 혼돈 상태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살 수 있게 만드신 분이다. 나는 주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창세기와 제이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는 주전 오 세기입니다. 주전 오 세기. 즉 바벨론 포로 시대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이 시기에는요, 북왕국 이스라엘도 그리고 남왕국 유다도 없습니다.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시리아와 바벨론 제국의 차례대로 침략을 받아서 나라가 완전히 망했고, 이들은 전쟁 포로가 되어 지금 낯선 땅에 끌려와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이 힘들고 고단하며 어려운 시기에 창세기와 제이 이사야서가 기록되었다는 게 왠지 조금은 낯설고 어색합니다. 근데요, 이 고단하고 이 힘든, 이 힘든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자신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됩니다. 창세기는요, 실제로 우주가 창조될 때 누가 곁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다가 하나하나 기록한 말씀이 아닙니다. 희망의 빛이 전혀 없는, 그래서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 비유할 수 있는 그 바벨론 포로 시대. 창세기는 아무리 강한 어둠 속에 있어도 해와 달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빛을 비춰주시어 환한 아침을 주신다는 그 믿음 위에서 기록된 신앙 고백입니다. 그 옛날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자신들의 조상을 구해주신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비참하게 살고 있는 자신들도 꼭 구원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담긴 신앙의 언어로 기록된 믿음의 고백이 바로 창세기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창조하신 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 세상과 온 우주의 주인이 누구인지 그들은 비로소 깨닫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과 사십육 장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바벨론 포로 시대에 깨달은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한 가지를 더 깨달아요. 이사야 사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모두 한결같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창피한 일을 당할 것이며 치욕으로 물러갈 것이다. 이십 절입니다. 나무 우상을 들고 다니는 자들과 구원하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다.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벨신이 꼬꾸라졌고 느보신이 넘어졌다. 짐승과 가축이 그 우상들을 싣고 간다. 힘겹게 떠매고 다니던 것들이 피곤한 짐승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다. 우상들은 한꺼번에 넘어지고 꼬꾸라졌다. 우상들은 자기들을 싣고 가는 자들에게서 도망쳐 나오지도 못한다. 오히려 우상들은 포로가 되어 잡혀간다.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온 나라가 숭배하던 우상이 넘어집니다. 무거운 우상을 수레에 실어 어디로 옮기려고 하는데 마치 그 모습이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포로와 같습니다. 새로운 자리에 잘 옮겨 놓았지만 그 옮긴 자리가 좋은지 아니면 나쁜지 일절 대답이 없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의 허무함, 즉 우상 숭배의 무익함, 그리고 우상 숭배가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그들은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한 분 외에는, 그분 한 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확신과 믿음에 도달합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예언자들이 외칩니다. 그들이 외치기 시작해요. 모두 하나님에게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아라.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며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우린 이 고백을 유일신 신앙이라고 합니다. 유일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 유일신, 이 유일신 믿음이 만들어진 건 모세의 지도하에 애굽을 떠나던 출애굽 시기도 아닙니다. 태평 성대를 누렸던 다윗 시대도 아니고 가장 잘 먹고 잘 살았던 솔로몬 시대도 아닙니다. 아니에요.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 때도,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도 하나님은요, 그저 많은 신들 가운데 한 분에 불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 이 나라는 이 신을 믿고 저 나라는 저 신을 믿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 남왕국 유다 사람들은요, 바알도 믿었고 아세라도 믿었고 마르둑, 벨, 느보신을 믿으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믿었습니다. 하나님도. 바벨론 포로 시대를 겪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그래서 다음과 같은 고백이 나옵니다. 온 우주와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인생의 가장 최저 지점에 있을 때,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일신 믿음을 갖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깊은 바닥에 가라앉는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닿지 않는 바닥으로 계속 침몰하는 것 같은 감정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그 작고 어린 생명, 아기 거북이가 심연을 찾아 바다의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갔다면 분명 살기 위해서 그랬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가장 밑바닥, 희망이라고는 일절 보이지 않는 그 깊은 어둠의 수렁에 빠져 있을 때, 바로 그때 그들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 과연 누구인지, 자신을 만드신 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들의 절망적인 삶을 구원해 주실 분이 과연 누구인지 그들은 정확하게 깨닫습니다. 우리의 삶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쉽지 않아요. 근데요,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우리는 나를 지으신 분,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 그리고 고난과 어려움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찾을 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들어라. 너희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너희를 안고 다녔고 너희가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내가 너희를 품고 다녔다. 너희가 늙을 때까지 내가 너희를 안고 다니고 너희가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품고 다니겠다. 내가 너희를 지었으니 내가 너희를 품고 다니겠고 안고 다니겠고 또 구원하여 주겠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와 같은 이는 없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어도, 밑바닥에 있어도 여러분과 저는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를 지으신 창조주가 나를 안아주고 나를 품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 찬양합시다. 눈을 들어 주님을 보라. 우리의 모든 염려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슬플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완전하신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